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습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기적의 일 급 한자 속성 강의 오십칠 강 할 차례죠. 우리가 지금 고기 육자를 살펴보고 계신데 고기와 관련된, 고기 덩어리와 관련된 글자가 요런 글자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갑골문 보시면 아, 저 글자를 고기 덩어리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고기 덩어리라는 것은 먹기 위한 고기 덩어리도 되지만 일반적으로 제물, 제사에 바치는 제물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미 강의를 다 했기 때문에 일 급 한자 오십칠 강에서 자세한 강의는 봐주시고 이 글자는 속성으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여기 나오는 이제 고기 덩어리가 들어가는 많은 글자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귀성, 귀가 할 때 돌아갈, 돌아올 귀자는 어떤 걸까요? 돌아갈, 돌아올 귀자. 그렇죠. 예, 귀성객 할 때, 귀향 할 때 이 글자죠. 여기에는 에, 비추자가 들어가 있고 발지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 비추자가 들어가 있고 발지자가 들어가 있고 고깃덩어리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돌아갈, 귀향, 귀성에 돌아갈, 돌아올 귀자냐? 이건 이제 여러분들 오십칠 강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사부님, 은사, 군사부 일체할 때 스승사자는 어떤 걸까요? 스승사자, 그렇죠. 스승사자는 요 글자가 스승사자죠. 요 슬과 불처럼 생긴 글자가 칼 도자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고기 덩어리와 칼, 고기 덩어리와 칼, 칼로 고기 덩어리를 써는 그 도구잖아요. 근데 어떻게 스승사가 되었느냐? 그 스승사에 개견이 들어가면 요 개견자는 개 정도 크기의 동물의 의미 요소로 들어간다고 했죠. 그러면 동물에 있어서 스승에 해당하는, 즉 뛰어난, 위대한, 힘이 좋은 동물은 사자사자지요. 요거는 수건건자가 들어가고 요거는 슬갑불자가 들어갔는데 요거는 장수수자입니다. 장수수자. 우리가 장수, 대원수 그런 얘기 하죠.
재물을 천에 싸서 보관하고 있는 모습, 재물을 칼로 자르는 모습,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단을 청소하는 모습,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요 글자는 또 뭡니까? 요 글자는 옛날 그림 보시면 고깃덩어리가 들어있는 이 도, 이 그릇에서 양손을 이용해서 고깃덩어리를, 네, 그렇죠. 드러내는 모습이죠. 고, 고깃덩어리를 들고 있는 모습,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에, 재물을 건져 가지고 들려 보내는 거예요. 이 갈차기죠? 예. 재물을 들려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보낼 견자입니다. 파견. 보낼 견자에 말씀언이 붙으면 뭡니까? 말로 야단을 쳐서 보낸다. 꾸짖을 견, 견책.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고깃덩어리를 들고 들려 보내는 거고, 이거는 고깃덩어리를 가지고 가는 건데 고깃덩어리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쫓을 추, 따를 추입니다. 추종하다, 추구하다, 추모하다, 추신할 때 쫓을 추, 따를 추입니다. 이 쫓을 추, 따를 추자에 쇠금이 붙고 나무목이 붙으면 어떤 글자가 쇠망치 추고 어떤 글자가 망치태입니다. 철퇴를 가하다. 철퇴, 철퇴, 망치 태자요. 나무로 만든 망치, 쇠로 만든 망치, 망치 태자, 쇠망치 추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쇠 몽둥이라고 볼 수 있죠. 어, 고깃덩어리를 가지고 가는 장군을, 장수를 쫓아가는 사람이 쫓을 추인데, 그 쫓아오는 사람이 자기 편일 때는 뭐 철퇴를 가할 필요가 없는데, 이 고깃덩어리를 빼앗으려고, 즉 제물로 바쳐야 될 고깃덩어리를 빼앗으려고 따라오는 적군이라면 철퇴를 가해야 되겠죠. 나무목과 쇠금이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철퇴, 망치 태자고 나중에 철퇴가 된 것이겠죠. 요 글자가 여러분들 보시면 고기육, 그래서 저 글자를 편의상 고기 추, 고기육 그랬습니다. 고깃덩어리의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